그분은 어렸을 때부터 연예인으로 활동을 하셔서 소속사와 정확한 내용의 혹은 본인이 원하는 내용의 계약을 체결하지 못한 상황이었고, 안녕하세요, 성사닷컴 시청자 여러분, 법무법인 대범에서 근무하고 있는 변호사 김현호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피의자, 피고인을 변호하는 형사사건 그리고 민사사건 중에서도 계약과 관련된, 부동산과 관련된 사건들을 많이 다루고 있습니다. 저는 대학교 학부로 독어독문학과를 전공했습니다. 아무래도 인문학이라는 분야가 실용적인 부분은 조금 떨어지는 부분이 있어서 학부 공부를 하다가 앞으로 좀 실용적인 분야에서 사람들에게 도움되는 일을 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고 주변 친구들을 권유를 받아서 로스쿨에 진학했고, 그 이후에 변호사 시험을 봐서 변호사로 일하게 되었습니다. 첫 번째로 설명드릴 제 형사사건 중에서 성공 사례는 전과 칠 범이었던 아주머니 한 분을 도와드렸던 사례인데요. 이분은 그 전에도 도벽이 있으셔서 여러 번의 절도 사건으로 재판을 받으신 분이셨습니다. 그래서 일 심까지는 어떤 다른 변호사를 선임하지 않고 본인이 스스로 대응을 하시려고 했었는데, 일 심에서 아무래도 그 전에 전과가 있었기 때문에 바로 법정 구속이 되신 상태였어요. 그래서 그 상태에서 저희에게 변호를 맡기셨고, 이미 법정 구속된 상태여서 어떤 추가적인 양형자료를 만들거나 가족들의 탄원서를 받거나 하는 절차들을 진행하는 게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저는 가족들을 먼저 만나서 소통을 하고 그분들로부터 받은 기초 자료를 가지고 피고인을 접견하면서 앞으로 어떤 양형자료들을 만들지 여러 방면으로 다시 한번 연구를 해서 그 가족분들로부터 탄원서를 받고 주변 분들 혹은 교회분들로부터도 탄원서를 받아서 결국에는 벌금 천만 원을 받아서 그 전의 사건에서의 집행유예도 깨지지 않고 벌금형만 받고 석방된 사례가 있었습니다. 두 번째 성공 사례는 제가 연예인분의 사건을 맡아서 전속계약을 해지해드렸던 사건입니다. 그분은 어렸을 때부터 연예인으로 활동을 하셔서 소속사와 정확한 내용의 혹은 본인이 원하는 내용의 계약을 체결하지 못한 상황이었고, 아무래도 소속사에서는 인격적인 모욕이라든지 원하지 않는, 그러니까 배우분이 원하지 않는 어떤 조치들을 취하게 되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부분에 대해서 정확한 설명 없이 독단적인 진행이 되는 상황들이 발생하곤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 연예인 분께서는 본인이 이전에 체결했던 전속계약을 해지하고 다른 조건에서 본인이 원하는 상황으로 계약을 체결하고 싶은 상황이었는데요. 그래서 저는 소속사 관계자분들을 증인으로 불러서 인격적으로 모독이 발생했던 상황과 소속사에서 연예인에게 알리지 않고 진행했던 독단적인 계약들을 하나하나 모두 찾아내서 전속계약을 결국에 해지시킬 수 있었던 사례였습니다.
다른 변호사님들도 많이들 이야기하셨겠지만 아무래도 계약서의 내용을 확인하는 것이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일반인이나 전문가나 회사원분들이라도 본인이 체결하는 계약의 내용을 잘 읽지 않고 혹은 자문을 얻지 않고 무턱대고 서명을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요. 결국에 그 계약서의 내용이 부메랑으로 돌아와서 금전적인 손해라든지 형사적인 책임이라든지 본인이 원치 않았던 상황들이 발생하는 경우가 꽤나 많았습니다. 그래서 법적인 분쟁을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계약서의 내용을 꼭 좀 확인하시고 서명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변호사가 된 후에 가장 크게 바뀐 습관이라면 사실관계를 하나하나 체크하는 습관이 생긴 것 같습니다. 친구들과 대화를 할 때도 너 이거 언젠지 기억나? 그거 언제야? 그거 언제 일어난 일이야? 라고 하면서 약간은 티처럼 얘기를 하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친구들이 좀 불편해하는 경우도 많았는데 아무래도 사실관계를 하나하나 짚다 보니까 실수를 하거나 제가 원치 않은 상황에 대해서 즉각적으로 정리를 해서 대응할 수 있는 부분들이 큰 도움이 됐다고 생각합니다. 아무래도 제가 형사사건을 많이 하다 보니까 어, 법정 구속이라든지 체포라든지 하는 상황들이 많이 발생해서 뭐 피의자나 피고인분들이 뭐 구치소나 유치장 등에 이렇게 구속되어 있거나 구금되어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럴 때 제가 어떤 변호 활동을 함으로써 그분들이 집으로 돌아갈 수 있다든지 어, 형을 좀 더 적게 살고 빠른 시일 내에 집으로 혹은 가족의 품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했을 때 그게 저에게는 가장 큰 보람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스트레스를 푸는 방법은 어, 먹는 것에 집중하는 겁니다. 어, 저는 개인적으로 요리를 좋아하기도 하고 어, 맛집을 찾아다니는 것도 굉장히 좋아해서 어, 시간이 날 때는 맛집을 가거나 혹은 좋아하는 음식들을 해먹으면서 스트레스를 푸는 편입니다. 그전에는 제가 사실 엠비티아이를 믿지는 않아서 해보지 않고 있었는데요. 얼마 전에 MBTI 테스트를 해보니까 이엔에프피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친구들이 주변에서 이엔에프피에 대한 특성을 되게 많이 말해주고 되게 즉흥적인 면이 있고 소통이 잘 되는 편이라는 점에 대해서 굉장히 공감을 했고 제가 이엔에프피가 맞다는 걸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어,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저는 형사사건을 주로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의뢰인분들이 갑자기 체포가 되거나 뭐 유치장에 있다고 전화가 오거나 혹은 압수수색 영장이 나와서 지금 집에 경찰관이 와 있다 이런 얘기들을 견-, 듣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럴 때 어, 즉흥적인 것도 제가 좋아하는 편이기 때문에 즉각적으로 의뢰인들의 있는 곳으로 가거나 경찰서에 가서 의뢰인들의 이야기를 듣고 하는 것을 굉장히 많이 겪곤 합니다. 그럴 때 전혀 스트레스를 받지 않고 ENFP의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소통 능력을 잘 발휘해서 빠른 시일 내에 의뢰인과 관계를 형성하고 그 관계 안에서 어떤 대응을 할 건지 빠르게 준비할 수 있다는 점이 큰 장점이었던 것 같습니다. 어, ENFP의 장점이 소통이 되게 잘 되는 점이라고 말씀드렸었는데요. 아무래도 의뢰인분들이 굉장히 급박한 상황에서 저를 찾아오시기 때문에 빠르게 의뢰인과 관계를 형성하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런 관계가 형성되었을 때 아무래도 결과도 더 좋았고 음, 사건이 마무리된 이후에도 의뢰인분들이 감사해하는 경우가 더 많았는데요. 그래서 저는 항상 ENFP의 장점인 소통에 집중하면서 의뢰인들을 많이 만나는 편입니다. 어, 저는 변호사를 꿈꾸는 어떤 학생분들에게 조언을 드리고 싶은데요. 아무래도 변호사가 되면 시간이 많지 않기 때문에 어떤 경험을 하는 시간이 굉장히 줄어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시간이 되신다면 독서나 여행을 통해서 많은 경험을 하시고 변호사가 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다음 성공 사례를 이야기해 주실 변호사님으로 저는 첫 번째로는 김건우 변호사님을 추천드리고 싶은데요. 김건우 변호사님은 재건축이나 재개발 분야에서 오랫동안 전문성을 쌓아오셔서 굉장히 많은 의뢰인들을 만나보시기도 했고 사건 사례들을 많이 다루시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재개발 재건축에 관심이 있는 분이라면 김건우 변호사님과 인터뷰를 꼭 한번 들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이상호 변호사님도 소개시켜드리고 싶은데요. 제가 개인적으로 맡기 어려운 사건들을 맡기는 분이시라서 소통이나 신뢰할 수 있는 부분에서 굉장한 장점이 있는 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두 분을 추천드리고 싶네요. 오늘 성사닷컴에서 인터뷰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시청자분들 만나뵙게 되어서 영광이었습니다. 여기까지 법무법인 대범의 김현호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